아이들을 위해.
오늘은 아니야.
겨이르. 와, 정복자 징크스네. 정크스? 정크스?
끝내주게 소화해낼 자신 있지.
나 요새 루시안? 아, 루시안도 그냥 풀고 할까? 아니 요새 근데 개 같은 픽이 많아가지고 일단 피들도 보기 싫고 아, 내가 얘도 좀 요새 싫은 것 같아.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요새 저 판테온도 너무 많이 나오는 듯?
자연은 길들여지지 않은 야생인 거야. 조어 따윈 없어.
미니언 생성까지 30초 남았습니다.
왜? 파이크 고정ban 아니야 나. 그거 푼지 오래됐어. 겨이루.
음흠.
음흠.
음.
음흠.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이런. 음흠.
음흠.
음.
음흠. 아우 시끄러워.
이런.
참았다. 차단하려다가.
방어강화.
방어막바!
그 입 좀 다물어주면 참 좋겠네.
아 이게 맞네. 60! 야 근데 요새 탐켄치 하는 사람도 있어? 아니 이게 그 뭐야, 걔도 아닌데? 형 뭐예요?
대주마.
빨고부로 상대해주마.
옆에 라칸이 있었으면
아 이걸 맞네. 형 그거 잘못 들어가면은?
좀 쓸만한 애들을 부르던가.
알겠어 알겠어. 푸시 당기자 당기자. 아 그냥 지옥 같긴 하네. 쓸어버려! 미안해요 미안해요. 라인 다 버려야 돼 이거?
타협은 정말 마음에 안 드는데 말이야.
상대 그냥 라인 놓치게끔 그냥 기도나 하자 그냥. 상대 두 마리 놓쳤구만. <laughs> 아니 근데 이게 구도가 한 방 안 나냐? 아하.
예전에 아리안이는 참 좋았는데 인간들이 야생으로 날뛰는 마법을 길들이기 전엔 말이야.
왼쪽 거. 그렇지 자식아. 안 쳐줘도 돼. 쳐줬어야 됐네. 지금 새끼야. 두 마리 차이? 아, 원래 한 마리 차이까지 붙일 수 있긴 했겠다. 아 기분 너무 나쁘네. 아 탐켄치 W는 생각 아예 안 하긴 했다. 잘한다 너.
내가 가는 곳마다 혼돈이 따라오네. 예전에 키우던 애완.
<laughs> 아 근데 존나 불편하긴 하다 이게. 자칸으로 맞댔어야 됐을 것 같은데.
다음.
벌 받는 거지? 후. 앙 탐켄띠.
인간 동물원 장님꼴.
3렙 찍었다 슈발. 이제부터 힘 있다. 탐켄치 레벨 와씨. 계속 부시에 숨어 있었나 보네 저 변태 새끼 저거. <clears throat> 저 방금 공중에 안 떴어요? 공중에 뜨지 않았어? 아우 불편해 구도.
두 번째 기회는 다 썼나?
불편해요.
미안.
불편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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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탐켄치 계속 W각 보는 거 봐. 와도 안 박혀있긴 하겠다.
좋아. 이런 귀찮은 애들이 계속 온다는 거지.
와, 탐켄치 미드 갔네. 죽었네.
First Blood.
왼쪽 부시 한번 나갔어야 되긴 했겠다. 어. 미드가 죽은 건 존나 마음이 아픈데?
싸우는 거야.
싸우는 거야.
받아들여. 고통은 원래 그런 거야.
이래서 선pick은 하는 캐릭들이 있는 거야. 어? 캐릭 꼬라지 봐봐. 자, 저기서 사고가 날 수도 있겠네요.
난 주로 밤에 일해. 알잖아. 낮엔 해가 떠서 혼나고.
짜이! 짜이! 반! 오, 노플인가 본데 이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시스트 없이 top solo kill.
아군이 당했습니다.
이야, 그 상태 피오라 solo kill nice. 이 유치아 켰는데? 뭐야? 유치아 뭐예요?
역사는 승자만 믿어.
갑자기 신이 나셨어 이분?
이제 우리가 역사를 쓸 차례다.
뭐예요?
미안할 거 없어. 그냥 움직이는 천조각들인데 뭐.
좆됐다. 어우, 이판 피오라가 고열 반응각이다 이거. 평타? 와, 이거 징크스가 신발 사오면 지옥 갈 것 같은데. 야, 탐켄치 돌아다니는 건데 어쩔 수 없긴 하다 형. 아래가 너무.
다시 해. 난 누구한테 미리 말하고 행동하는 그런 사람 아니야.
오. 지금은 할만할 것 같기도. 지금은 할만할 것 같긴 한데. 신발 샀나? 신발 샀어요 형님?
마법은 우리 멋대로 휘두를 수 있는 게 아니야.
신발 샀네.
마법이 흐르고 싶은 대로 가게 둬야.
이게 신발 사는 게 지옥이긴 해. 응. 알겠어.
끝까지 싸우고 마라!
내가요. 정글러가 없으면은 뭐 굳이 할 필요가 없긴 하지.
누구도 내 앞길을 막을 수 없어.
아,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아파요, 형님. 별로 안 아프긴 해요, 생각보다. 아, 팔길이 너무 길어. 팔길이 진짜 너무 길잖아.
필요한 일은 뭐든 하겠어. 두 번째, 확실하게 해야 하니까.
미쳤잖아, 근데 이거.
정말 쉬운데? 이거 재밌잖아.
이거 재밌잖아. 아이들을 위해.
누구 또 덤빌 사람?
아, 이게 터졌어?
더블 킬.
그게 다야?
6레벨이네? <clears throat> 플래시. 오, 너무 진짜 무서워. 나 진짜 너무 무섭잖아.
체제를 뒤엎기 위해선 임무의 시간이 필요해.
나 진짜 너무 무섭잖아. 아, 진짜 사거리로 밀어낸 거 진짜 기분 나쁘다. 진짜 기분 나쁘네. 다음 라인 못 박을 것 같은데 이거. 갔다 오자.
전부 다 사고 싶은데.
인정하자. 나의 패배를 인정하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clears throat> 대회요? 오.
맞짱 마라! 누구랑 말 섞고 그러다 보면 즐겁게 하지 말이야.
죽지마. 잡았다잉. 맛있게 먹으라이. 예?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네.
세상에 쉬운 일이 없는 법인데 이건 뭐 쉬운데.
잡아.
학살 중입니다.
좋다 형. 좋은데요 사일러스 형. 사일러스 형도 보답해주러 오는구나. 이거야. 서로 돕고 사는 거야 이게. This is fucking solo rank니까 이거. 어? 한태원 형 오는 거 아니야 이거? 아니겠지? 유충 먹고 있겠지 형?
나 말곤 다 싫어. 아, 라칸 빼고.
DPI요? 600에, 아 800에 60써요. 아 뭐야, 나 왜 안 무빙 됐어. 800에 60씁니다. <clears throat> 핑크가 뭐 여기저기 다 박혀있네.
이거 완전 프라이버시 침해거든? 저게 가야
아, 근데 지금부터는 그냥 지옥 시작이긴 하다. 징크스 형이 좀 많이 약하긴 하네.
쟤네 타고 전진하는 거야? 꼭 녹서스 애들 같네.
<laughs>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알겠어 형.
가끔은 내 스스로 뒤를 봐줘야 할 때도 있어.
미안해, 미안해. 안 할게, 안 할게. <laughs> 아, 이건 피할 수가 없긴 하다. 쪼이다 쓴 거라서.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아, 근데 진짜 사거리 존나 길어 이 사람.
우리 전부 불쌍해.
사거리가 너무 길어. 기타 생각하는 거 봐라잉.
자야요? 정수로 뭔가 라인 클리어하면서 얘한테 압박 주는 게 제일 나은데?
내 영혼은 거미와 통하지.
<laughs> 사거리 너무 길어요.
깃털 총공격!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사거리가 너무 길어요, 형님.
좋아. 날 도와준 걸 인정할.
아, 내 플래시. 아, 내 플래시 좀 아깝긴 하다, 근데 이거. 깝치다가 한번 죽이긴 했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난 간다.
Top 억하냐, 근데? 이게 1대1로 솔킬이 두 번이나 났는데? 슈발 let's go 프레이 한 새끼 치고 잘한 새끼를 못 봤어.
마법 폭력제 특별 할인 가르쳐주네.
슈발람. <laughs> 잘하고 채팅 치라고. 내 4kill 빼면 불리하다고요? 나 쟤를 막 찍어 누르는 캐릭이 아닌데. 아, 나 유채화 같은 거 같이 들면은 서로 킬각 나오긴 하는데. 아, 진짜로 게임 들어가자마자 let's go 프레이 하는 새끼 치고 잘하는 애들을 본 적이 없다니까.
큰 뜻을 위해선 목숨도 아끼지 않는다지. 내가 그 큰 뜻이 되어주지, 기껏.
헬 탔네. 이거 얘네틀인가 보다. 징크스 형이 갑니다.
아, 난 깃털을 날릴 운명이 되는 거야.
아, 그 라인만 클리어하고 있어요. 금방 갈게요. 홀딩 당하는데요. 홀딩 당한다.
알겠는데, 그래서 이 몸은 얼마를 내면 되냐고.
어쩔 수 없지 뭐. 요새 유채화? 약간 근데 탐켄치랑 할 거면 유채화 들만하죠. 무조건 충분히. 승분이 승분이 승승승승 승분이.
한땐 어디든 날아다니면 좋았지.
미쳤네 근데 이거.
파스타야말로 옥류로 주었다랄까?
아, 진짜 아프지 않아 이거? 아, 진짜 너무 아프지 않아?
영호님 별풍선 100개 감사합니다.
아이고, 그렇게 감사합니다.
답변 감사합니다. Let's go 프레이.
Let's go pray.
난 괜찮은 멈추지.
노플이잖아.
막을 수 없.
킬을 내가 몰아먹고 있긴 하네.
자, 하나는 해치웠고.
짜오가 좀 못 먹나? 아우.
전장의 지배자
그렇지 임마.
처치했습니다.
좋은데요? 표이루!
이게 한 10명, 3명 잡은 건가?
아, 탱크 씨발. 좋은데요 표이루?
뭘 좋다.
좋은데요, 좋은데요, 좋은데요. 표표표표표표표 1호. 탱크는 못 본 걸로 할게 그냥. 두꺼비 경쟁이요? 예?
반역의 기운이 내 피부를 타고 흐른.
두꺼비 경쟁이요? 그건 좀 그렇긴 한데. 안녕히 계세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해봐.
아군이 당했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아, 안 사줬다. top으로 가야 되나? 아, 징크스 무빙 보고 따라가야겠다.
학살 중입니다.
아, top으로 가야겠네. 징크스요?
시간이 흘러도 우리 바스타야의 정기가 흐려지고 있어.
징크스 아까 전에 세 총밖에 안 들고 있었어. 지금은 딜 좀 나올걸? 징크스 진짜 약한 타이밍. 세상에 제일 약한 타이밍이긴 했지. 혼자 받을게요. 갔다 와. 혼자 받을게.
아이오니아 종족들은 도무지 깨달을 줄을 몰라.
혼자 받을게. 뭐야, 사라졌는데? 내가 사라져볼게 yap했는데. 해보던지.
포탑 방패가 곧 소멸됩니다.
와, 너무 아깝다 형. 스펠 뺐을만도 했을 것 같은데 이거.
여기서 부끄러운 줄 아마도 천만 다행이다.
알겠어. 걱정하지 말아요. 안 죽어. cleanse에다 뭐 다 들고 있는데 이거 어떻게 죽어 이거 형. 죽여봐 좀. 제발 죽여줘.
혼돈의 상태가 더 자연스러운 거야.
그러면 죽을 것 같아. 제발 죽여달라고 하면. 보염 보여? 굳이? 아니 어차피 저 앞에 있는 크산테 칠 수 있어가지고 그냥 갈 필요가 없어.
꽃? 별로. 가시돋친 소리라면 되겠나?
걱정을 하지 말아 형. 알아서 할게. 내가 알아 한다잉. 피오라가 근데 못 크긴 했어도 언젠간 뚫겠지. 대답. 언젠간 뚫을 거지 형?
꼭 내가 간 술집에선 싸움이 난단 말이지.
피오라 2코까지 뜨면 언젠간 뚫겠지 뭐. 거리 안 주네. 잘한다 너. 나만 믿어. 와우.
우리의 분위기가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래, 시원시원하다 렐이랑. 가봐 이 자식들아. 좆됐다 씨발. 그냥 크산테한테 그냥 두드러 맞고 있네 그냥. 어? 야, 이거 징크스 궁 쳐맞고 죽는 거 아니지요?
피투성이네. 이제 시작이야.
다행이다. 나 진짜 무섭잖아. 징크스 궁 맞고 죽는 줄 알았잖아요 나.
피오라 let's go 프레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우리의 평화를 되찾고 나면 그때 쉬겠어.
좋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는 거 너무 좋아요, 형님들. 오케이, 딱 전령으로 한 방으로 밀 수 있는 딱 각까지만 지금 이 한번 딱 써주면서.
여자들은 죄다 라칸을 노리던데 어떻게 다뤄야 하는지도 모르면서 말이야.
일로 가도 되나? 어우, 너무 무서워, 너무 무서워. <clears throat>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니, 길간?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개이득이야.
아군이 당했습니다.
깃털로 딜교하네 너는.
아, 정말 너무 좋아.
아우, 아파. 뭔데 이거? 뭐야 이거? 뭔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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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데? 길간 잘했다 근데. 오, 징크스까지? 시원한데? 어, 뭐야, 잘못 썼어. 슈발, 나 순간 멈춰있었네?
미리 막
진짜 슬프게 죽이네?
제압되었습니다.
진짜 슬프게 죽이네 이거? 트페한테 근데 제압 날라간 건 진짜 나쁘지 않은 걸지도? 이게 살아가? 트페의 기묘한 모험? 슈발? 근데 일단 애들 풀 다 빠지긴 했다. <clears throat> 일단 징크스 노스펠.
눈을 떴.
눈을 떴다. 무력 행사가 우리가 아니네?
제대로 싸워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laughs> 맛있게 먹을게! 아니 그냥 입에서 그냥 소화시켜버리네.
파괴되었습니다.
트페 근데 우리 팀이었던 거지? 이게 타워로 그냥 타버리는데? 와, 역시 미드 타워의 중요성을 아는 남자.
자연의 섭리는 평범에 따르는 법.
당신은 프로게이머가 맞습니다.
소능하던데 선택할 수. 녀석들의 일거수일투족을 감시해야 해.
자야특 궁기 없을 때 무조건 뒤짐. 자야특 한번 할게요. 어? 얘 노플이긴 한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노플이야 노플. 잡은 거 같은데?
싸우는 거야.
노플 노유치한데? 잡았다. <clears throat> 잘 자요. 너 좋다. 너 계속해봐 표이루.
바로 태를 위한 날 도와준 건 인정할게.
표이루. 너 좋다. 너 좋다 임마.
알겠어, 알겠어. mid 막으러 갈게, mid 막으러 갈게. 개지랄 하고 있어봐 형. 금방 가니까요. 먹혔는데요? 존나 무섭네. 궁밖에 없어가지고.
우리 카스테라 사람들은 충분한 영광을 누리지 못하고 있어.
<clears throat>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알겠어요. 부서져라! 심리전 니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라인 클리어나 헤이 뚱땡아.
아이오니아가 끼어들지만 않았어도 반란은 없었어.
피오라가 근데 뭐 기부 천사인 거지 이거?
지루해서.
피오라 형이 기부를 맛있게 하긴 하네. 오!
깃털 총공격!
오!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안 되지!
와, 이걸 바로 맞췄네? 할만하지 않나? 잠깐만 들어가졌네? 좆된 거 같은데요?
안 된대도!
와, 좆됐는데?
이건 몰랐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징크스궁? 아, 타칸 날라갔네. 아, 이걸 날려봐? 너 잘한다. 하, 결국 4대5 게임을 지는 것인가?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아, 징크스 방금 미드에서 궁 썼어요? 나 못 봤어.
꼭 필요한 건가? 아, 그럼.
이판 지는 거야? 말 될지도? 지면 지는 거지 뭐. 패배에 익숙해져버린 남자랄까요?
자연은 길들여지지 않고 야생인 거야.
자, 엘이 죽나요? 아, 뭐 안되겠다 형. 상황 끝이다. 아타칸의 탐켄치? 진짜 존나 맛없다.
옆에 라칸이 있었으면 귀에서 피가 날 때까지 뻗어.
탐켄치, 아타칸 하나에 탐켄치? <laughs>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잖아?
여기 물건들 괜찮은데?
정화 있었어도 궁 썼냐고요? 방금은 정화 있었으면 무조건 정화 쓰고 뺐지. 정화 없어가지고 특별 씨발 손만 이렇게 보고 있었는데.
타협은 정말 마음에 안 드는데 말이야.
예전에 아이오니언은
아, 개 아깝다. 아, 죽었네. 와, 잡았네 근데? 와우.
잡혔어.
빼네. 와, 이런 개판 싸움 나쁘지 않긴 하다. 응.
내가 가는 곳마다 혼돈이 따라오네.
피오라가 어떻게 극적인 등장을 하긴 했다잉?
예전에 키우던 애완견처럼.
응. 피오라 이 새끼 죽나 얘?
잡았건!
아, 오케이, 인정. 안 칠게. 너 안 칠게. 너 인정.
난 간다.
너 안 칠게 씨발.
어디? 여기 말고 아무 데나.
그냥 돌멩이가 돌멩이려니.
왜? 이상해?
와, 징크스도 그냥 윤탈 가네. 아, 몰라, 이거 내가 먹어 그러면.
내 잘못이네.
오, 잡았다. 야, 제일 센 새끼 잡았어. 밟을게 그냥. 뚫고 가. 아우, 잡아주실 분. 잡아주실 분. 씨발, 못 잡은 줄 알았잖아. 와, 잡아서 다행이다. 와, 징크스 못 잡았으면 씨발 대참사였네 그냥.
좋아. 다음은 누구?
진짜 다행이긴 하잖아. 진짜 다행이긴 하잖아 이거. <laughs> 나 왜 11kill이야 근데 씨발. <laughs> 재밌다 게임. 헤헤. 오줌 발사.
인간들이란 눈먼 장님꼴하고.
올라가게 해주시는 거예요 근데? <laughs> Let's go 프레이. 씨발, 그거 좀 그만 말해. 그 새끼가 그거 말하는 새끼 치고 잘하는 새끼 본 적이 없어.
지루하지 않아?
이거 도미닉 가는 게 낫나?
이거 친환경 제품 맞죠?
제발 그거 좀 그만해. 그만해. 치감 가는 것보다 치감을 갔어야 됐나? 씨발 맞네. 절망 같네. 치감 갈걸. 껄. 낄, 껄, 꼴, 깔. 와, 근데 딱 열 수 있는 최고 좋은 한타긴 했다.
난 주로 밤에 일해.
상대가 크산테가 딱 궁극기 받고 물몸일 때 여는 거라서.
알잖아. 낮엔 해가 떠서 빛나고.
피오라텔만 없는 거? 피오라텔은 괜찮아. 받아치면 되고.
<clears throat>
역사는 승자만.
어, 이게 맞네?
이제 우리가 역사를 쓸 차례. 어림없.
각이 이긴 싸움 같기도 하고. 잡았어, 잡아, 잡았어. 살려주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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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려주세요. 잡아주세요, 개새끼들.
더블
제제 후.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 종료했습니다.
야, 내 한 판 이기 힘들다 이거 씨. 아 근데 Let's go pray라고 한 새끼들 제발 끝나고 하라고. 이 새끼만 씨발 너 빼고 다 준다 이거 씨. 잘하고 하라, 잘하고 하라고. 나중에 나쁘지 않게 하긴 했네.